중에서 다이어트 약 드시는 분들,
음.
어, 맞아요. 음.
그런 분들 같은 경우 이제 마황이라는 성분이 들어가게 되는데,
어.
이름도 무서워, 마황.
음, 양약 쪽에서도 그 약이 있어요. 펜터민 계열, 펜터민이라고 하는 마약 계통의 약이에요, 사실은.
아.
근데 그게, 그게 다이어트 약으로 지금 합법적으로 처방이 가능하죠.
오, 그런 거 팔아도 되는 거예요? 오.
근데 그 약을 드시는 분들 중에서 간혹 기분 장애가 생기거나 불면증이 생기거나 조울증이 오거나 그래가지고 정신과에 찾아오시는 분들이 꽤 많이 있으세요.
그쵸. 음.
예.
그러니까 한약이라고 해서 백 퍼센트 안전한 게 아닌데
음.
음.
양약을 장기 복용할 때는 이게 식욕 억제제라는 명확한 메커니즘이 있고 부작용이 알려져 있기 때문에 조심스러운 부분이 있는데, 한약이라 그러면 우리가 왠지 뭔가 생약이니까 내 몸에 해롭지 않을 거야 라고 하면서 그거를 무방비로 계속 노출되는 경우가 있는데 조심을 해야 될 것 같고요.
그쵸.
그 저도 제가 이제 산부인과에서 생리불순 때문에 오는 분들 중에서도 무리한 다이어트 때문에 오시는 분들이 정말 많은데, 본인의 그 신체에 왜곡돼 있는 그렇게 너무 말라야 된다라는 강박과 그 예쁜 거에 대한 그 기준이 잘못돼 있는 젊은 여성분들이 너무 많다라고 느낌을 받거든요.
음. 음.
그 비키니를 입는 방법이 있어요, 여러분. 비키니를 입으려면 어떻게 해요? 다들 다이어트 하잖아요. 그럴 필요 없고요. 일 번 비키니를 산다. 이 번 입는다. 어, 그냥 입으면 돼요. 사실 이게 뭐 내가 몸이 어떻다라는 게 사실은 누구랑 비교해서 어떻다라는 거잖아요.
맞아.
그래서 그런 것들 너무 막 강박을 가지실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. 저도.